눌렸어. 눌렸어.
안녕하세요. 똥띠드론의 이종훈입니다. 오늘은 골프 그립 교체를 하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이 골프채를, 명품 골프채를 청 아이언하고 드라이버 다 합쳐서 13개를 중고 당근마켓으로 5만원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그립을 교체하러 해달라고 하니까 그립 교체 비용이 한 개당 13,000원씩 달래서 부담스러워서 제가 직접 그립을 교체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진짜 재미없다.
오,
유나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아빠, 아빠. 아빠 꽤 재밌어.
잘 못하더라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는 그립을, 유나야, 나 기존에 있는 그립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제거할 때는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칼로 일방향 바깥쪽으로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안으로 손가락 잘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네.
자, 이렇게 가르고, 하나만 가리니까 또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두 군데, 흠집을 두 군데 정도 내놓고, 자, 이제 뜯으면 됩니다. 이 기존 게 잘 안 뜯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립을 잡고 뜯어내시면 됩니다.
네, 알겠어요.
유나야 좀 옆에서 해줄래? 영상이 안 나오잖아, 앞에서.
아빠 뭐예요?
유튜브.
이거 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뜯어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뜯어요?
자, 이 뜯는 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팔에 힘만 있으면 그냥 쭉 당기면 됩니다.
네. 네.
자,
이거 뭐예요?
어?
아빠 뭐예요? 이거 뜯을 거예요? 이거 뜯을 거예요?
잘 안 되는 부분은 또 칼로 흠집을 한번 더 내주세요.
그래요?
이렇게.
하나, 둘.
조심해야 돼요. 얘는 큰일 나요.
이게 잘 안 뜯어져. <laughs> 자, 뜯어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자, 그리고 기존에 붙어있던 테이프들도 다 맨들맨들하게 제거해 주세요.
이건 손톱이 조금 있어야지 벗겨내기가 쉬울 것 같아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손톱을 이용해서.
네, 여기, 안녕.
자, 깨끗하죠? 자, 한번 보여주세요. 자, 깨끗하죠? 유나야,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저야 꾹 눌러주시고, 아무도 안녕.
자, 이렇게 맨들맨들해졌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이제 여기서 테이프를, 양면 테이프를 또 발라야 됩니다. 이 왜 바르냐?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 그립이, 이게 양면 테이프를 안 발라놓으면 그립이 돌아가요. 그래서 이 접착을 이용하려고 접착면으로 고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가위기. 자,
아빠, 왜 따져요?
조용히 좀 해줄래? 그냥 아빠가 말해야지. 네가 말하면 어떡해? 아빠가 주인공인데.
아빠 뭐예요?
맞아. 아빠가 최고의 주인공이야.
자, 양면 발랐습니다. 자, 보입니까? 이렇게 양면 바르고 껍데기를 뜯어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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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안 돼, 안 돼.
때, 윤희야, 윤희야 안 돼!
아, 아빠, 아빠, 아빠! 안 돼.
윤희야 안 돼! 좀 이따가 해.
나도.
윤아, 윤아 이리와. 자, 아빠 하는 거 봐봐. 자, 이렇게. 자, 껍데기를 뜯어내시고, 이거 만지면 안 돼. 이거 가지고 놀아. 자, 좋아? 윤아 좋아?
네.
가지고 놀아, 그거. 자, 이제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발랐습니다. 여기서 그립을 또 넣어야 돼요. 그립 이게 인터넷으로 주문하니까 한 개에 1,500원인가? 그거밖에 안 해. 1,500원. 자, 요걸 끼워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들어가요. 민들민들해가지고. 그때는 휘발성 있는 지포 라이터 기름. 여기 좋더라고요. 자, 바릅니다. 자, 여기도 뒤에도. 자, 잔뜩 발라주세요. 어차피 다 날아갈 거니까. 위에 끝부분이 들어갈 때가 잘 안 되더라고요. 자, 끝부분. 자, 이제 여기서 끼우기만 하시면 됩니다. 쭉 들어간다. 쭉 들어간다. 쭉. 쭉 들어갔습니다. 쭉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라인을 맞춰가지고 일자를 맞춰줘야 돼요. 이게 안 하니까 우리 저 골프 프로님이 막 라인 안 맞다고 얼마나 지랄을 그렇다는지. 자, 맞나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맞나? <laughs> 자, 이제 맞는 건데, 자, 한번. 자, 골프채 그립 교체 성공! 이번에 성공! 성공! 박수!